에프엑스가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요. 그 다음에 가하고 나 조건을 만족할 때 요놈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일단 여기 f prime x, f prime 보이니까 요거 미분 한번 쳐보자. 그럼 f prime x는 요거 미분 치면 삼 엑스 제곱 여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? 가조건을 보면요. 에프 일은 여기다 일 대입해봐. 그럼 얘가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뭐랑 같아? f prime 일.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. 그러면 삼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도 있죠? 정리 좀 할까? 일단 b 날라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여기로 넘겨버리면 이 에이 빼기 a니까 a 될 거고 여기 c 있죠? 요거들이 더하면 이인데요. 일 빼기 이 왼쪽으로 넘겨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되겠지? 그래서 A하고 C에 대한 관계식은 쉽게 하나 구할 수가 있죠. 그리고 X가 이 이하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을 만족한대요. 좀 복잡하니까 얘를 좌변으로 이항할게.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f prime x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 되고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요 놈이 복잡하니까 쌤이 에이치엑스 정도로 한번 치환해 볼게. 얘 역시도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죠. 그리고 다시 한번 가조건을 째려보면요. 여기도 일, 여기도 f prime 일이 보이지, 그치? 그러면 여기다 한번 x다 일을 한번 집어넣어봐. 그럼 얘가 에이치 일은 에프 일 빼기 f prime 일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뺀 거 아니야. 그럼 똑같은 놈을 뺐으니까 얘 얼마일까? 얼마나 얼마야? 영이 되겠지. 즉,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는 반드시 일 콤마 영을 지납니다. 여기까지 따라오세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에이치엑스 써보자. 그러면 일단 얘에서 뺀 거죠? 그리고 일 더한 거니까 빼보자. x세제곱 있고, 자, 식이 좀 복잡해. 자, 얘에서 빼면은 a 빼기 삼의 x제곱이 되고. 따라오죠? 글씨가 왜 이러니? 음. 그 다음에 얘에서 빼면 b 빼기 이 에이의 x가 되고, 그 다음에 얘에서 빼면 c 빼기 b가 되겠죠? 그리고 오른쪽에 일도 있지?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. 어느 범위에서? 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. 근데 에이치엑스 그래프가 어차피 최고차에서 일인 삼 차 함수고 에이치 일 값이 영이니까 그림 한번 살짝 그려볼게. 자, 이렇게 x축이 있고, 자, 이렇게 y축이 있는데 여기가 한번 이라고 해볼게. 이거의 왼쪽에서는 항상 요 에이치엑스 그래프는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 된다는 얘기지. 근데 에이치 일 값이 영이니까 반드시 얘는 일 콤마 영을 지나는데 이 에이치엑스가 지금처럼 이렇게 뚫고 지나가 버리면 얘가 양수인 쪽이 생기니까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없겠지.
그러면 뚫고 못 지나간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? 뭘 무슨 얘기야? 얘랑 접하고 있다는 얘기지. 이런 식으로. 즉 일 콤마 영에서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가 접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. 얘가 접하고 있는 거니까 h prime의 값은 얼마가 되겠어? 영이 되겠지. 그리고 이 이하에서 항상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당연히 여기다 이를 대입한 h 값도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. 지금 따라오고 있어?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미분해야 되겠네. 그러면 h prime x는 미분해봐. 좀 복잡해. 자, 삼 엑스 제곱 이 에이 빼기 삼의 x, 그 다음에 얘가 b 빼기 이 에이 되겠지. 상수 미분하면 영 되고. 그럼 일 한번 집어넣을까? h prime 일은 얘가 삼 되고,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이 에이 빼기 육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b 빼기 이 에이가 되고, 얘가 영 되겠지. 허, 이거 둘이 날라가네? 그러면 b 값 얼마 나와? 삼 나오죠. 어우, 소중한 정보를 얻었다. b가 삼이니까 한번 여기다 대입해볼까? 여기 삼 따라오죠? 여기 삼 집어넣으면 마삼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? 지금 따라오고 있지, 그치? 요게 에이치엑스야. 그러면 h 값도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어보자. 자, 에이치 이는 계산 복잡해. 여기 팔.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얘가 사 에이 빼기 십이가 되죠? 여기 이 집어넣어봐. 그럼 얘가 육 빼기 사 에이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십 빼기 이가 되고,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. 그럼 오, 요거 둘이 지워지네? Thank you. 그 다음에 요거들이 더 십사고 요건 마이너스 십사니까 영 돼버리네? 그러면 C만 남지? 그러면 C가 영보다는 작거나 같겠지. 그러면 C 빼기 일이 A니까 여기다 일 빼면 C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겠지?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놈의 최대값은요, 제일 클 때가 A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고, 그 다음 B값은 확정이죠? 삼으로요? 그럼 얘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 되고, 그 다음에 C의 최대값은 얼마? 영이죠. 그럼 얘가 영이니까 삼 곱하기 영은 영 되겠죠? 따라서 모두 더하면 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?